남친이 있는데 옛날 여자한테 연락 오면은 연락하다가 연락 와서 읽씹하는데 어떡하죠? 차단이 답 아닐까요? 김용우님은 애인 있으세요 지금? 없어요? 난 되게 연락하던 남자친구가 헤어지고 나서 연락 오면 되게 뻘쭘하던데, 얘가 왜 했을까? 돈 꿔달라고 한 거 아니야? 막 이런 기분? 옛날 남자친구가 돈 벌어서 왔으면 좋겠는데 돈 꿔달라고 할까봐 그게 겁나. 차단이 답인 것 같아요. 근데 김용우님 뭐 딴 거 있겠어요? 미련 남으니까 한 거지 그냥. 남친이 있는데 그 남친이 있지만 전 남친이 더 좋았던 추억이 있다 보면은 생각나는 거 아닌가? 비교해보니까는 아, 우리 용훈 오빠가 더 좋았는데 이런 느낌 아닐까요? 지금 남친하고 무슨 문제가 있어서 연락이 오든가 아니면은 술김에 연락을 했든가 그런 거겠죠. 아, 뭐 연락 온 남자도 없고 진짜. 왜 아무도 사귀자고 얘기를 안 할까 나는. 이별할 때 너무 어렸을 때인가요? 한 16살. 에? 아씨. 용훈아, 그건 그냥 친구로서 연락한 거 아니야? 아. 제가 어제 남친이랑 바다에 놀러가서 좋은 시간 보내고 술을 많이 마셔서 둘 다 엄청 취했거든요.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씻고 자려고 하는데 남친이 사랑 나누는 걸 찍고 싶다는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죠? 라고 하셨네. 요거님, 그런 거 요즘 찍으면 안 돼요. 만약에 찍었다, 두고두고 그거 보면서 혼자서 이상한 생각하면서 있던가, 나중에 야, 얘 어떠냐 하면서 나중에 친구들 보여준단 말이야. 어? 그 친구들 보여주면서 돌려봐요 그걸 또. 어? 그 범죄라고 꼭 얘기하세요. 절대로 오빠, 우리 사랑은 우리 둘만의 비밀로 지켜줘, 이렇게 말씀하셔야지. 아셨죠? 나도 옛날에 그런 거를 내가 찍자고 했는데 솔직히 자랑했어. 아니, 얼굴은 안 찍었고 사진만 찍었거든? 오빠, 나 오빠 거 찍으면 안 돼. 나 혼자 보려고 하면서 몰래 이렇게 그거만 딱 찍었거든? 근데 같이 봤어, 친구하고. <laughs> 경험담이에요. 그러니까 <laughs> 뭐 찍으면 안 돼요. 남친이랑 얘기를 해봐야 되나요? 아니면 헤어져야 되는 건가요? 그런 거 자꾸 그런 게 또 한 번 그러면 좀 의심해볼 만 하고요. 자꾸 싫다는데도 찍자고 하면은 그거는 조금 수상해요, 좀. 도키도키 쉬. 나는 합의하에 찍은 거야. 오빠가 거기만 찍는다고 했는데 솔직히 그것만 찍으면 누가 누구 건지 어떻게 알아. 그니까 남자들은 또 그런 거에 되게 소탈하대. 응. 요즘에는 나는 옛날 얘기지. 그때 뭐지? 그 가로본능으로 찍었어. 그 티도 별로 이렇게 보이지도 않아요 그거는. 그때야 그냥 재미삼아 찍는 거지만 요즘은 그런 게 범죄가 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얼마나 사귀셨어요, 웰리?
20일 정도 에라이씨 그냥 끝내 갖다 버려. 아이고 씨발 무슨 옌병아 무슨 20일 사귀고서는 무슨 몰카 진짜 그 남친이야 그게. 씨발 옌병아 진짜 욕 나오게 하고 있네. 그 남자 망신 다 시키고 진짜 그 에이 잘라버려 진짜 아주 그냥. 아우. 끝내요, 끝내. 그거 그냥 차단시켜. 난 또 몇 년 사귀었다고 또. 나 갑자기 20일 딱 얘기하면서 딱 욕 나왔어. 지금 어떡해. 기가 막힌다. 아니 무슨 몇 년 동안 사귀었는데 그런 그것도 아니고 후하고 할 게 아니고 그건 좋아하는 게 아니야. 진짜 나 유고님이 내 여동생이었으면은 그 새끼 가만 안 놨다 진짜. 멱살 잡아가지고 아주 눈깔이 먹물을 쪽 빼버려갖고 아주 그냥 시궁창에다가 대가리를 딱 박아버려야 돼 아주 그냥. 아, 저 말을 너무 심하게 했어 지금. 20일 사귄 건 사귄 게 아니야. 난 또 몇 년 동안 사귀고 있는데 찍자고 한 줄 알았잖아. 그런 남자는 그냥 스쳐갔다 생각하세요 그냥.